그리고 요 장면은 이제 저희 이제 치과대학에서 이제 해부 실습을 하는 건데, 이제 본과에 들어가면 예과 때는 내내 교양만 듣다가 본과 들어가면 갑자기 바빠진다 하더라고요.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수업을 해서 이제 온갖 기술, 뭐 치아 같은 거 삭제하는 기술부터 해가지고 해부까지도 하면서 이것저것 막 많이 배워요. 그리고 본과, 본과 사 년 중에 삼 학년이 되면 이제 치과대학 바로 옆에 있는 치과대학 병원에서 실습 아닌 실습 같은 걸 하는데, 그때는 이제 분명 학생이긴 하지만 그 환자들의 치료를 해요. 그 환자들이 오면 그 환자들 치료를 하고 또 그걸로 돈도 받고 그렇게 하는 그런 실습을 이 년 정도 하고요. 그래서 처음 이 년은 기술적인 면을 배우고 해부도 하고 기초과학을 배우다가 다음 이 년은 병원에서 실습도 하고 환자도 보고 하는 생활을 하고 이제 졸업을 하고 의사고시를 보는 거예요. 치과, 치과 의사는 따로 시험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의사고시랑 같은 맥락으로 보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른 의대랑 똑같이 인턴도 있고 인턴 일 년에 레지던트 이 년까지 똑같이 하는 거예요. 보-, 보통 이제 치과대학은 과가 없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치과에도 과가 여덟 가지가 있어서 보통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자기 전공을 하나 정하는 거를 이렇게 교수님들이 이렇게 좀 장려를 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치과에서 교정과, 보철과, 뭐 응급의학과부터 해가지고 여덟 가지 정도가 있어서 음 이제 이렇게 해부를 다 하고 해부도 배우고 이것저것 배우고 졸업을 하면 이제 그 과 따라서 이제 인턴, 레지던트 거쳐서 전문의가 되는 거죠. 치과 의사도.